자, 여러분 지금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 새로 나왔으니까 새로 나오자마자 해봐야 되겠죠? 자, 그러면 요거를 바로 해볼 건데, 제일 중요한 거 여기 티켓이 없는데 생각해보니까 7일짜리 하나 구매를 할게요. 그냥 7일짜리 하는 게 티켓 하나 해서 이거를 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여기 티켓이 있어야 되거든요. 티켓이 없으면 안 돼가지고 우선 티켓 하나 그냥 사고요. 그 다음에 메인 상점에서 아린의 수수께끼 큐브 5개짜리로 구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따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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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따다다 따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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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다. 자, 먼저 20개 먼저 해볼게요. 20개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구매한 거 지금 바로 20개 먼저 해보도록 할게요. 해보고 너무 거지 같으면 뽑기 할 거예요. 자, 아린의 수수께끼 큐브. 자, 20개 먼저 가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재밌게 한번 가보도록 합니다. Ready, go! 빵! 자, 첫 번째. 이게 뭐가 나와야 좋은 건지 모르네. 오! 황금동전 나왔는데? 자, 황금동전이면 이걸 무조건 받아야 되는 거죠. 보관. 맞죠? 자, 아린의 황금동전. 이게, 이게 황금동전이 있어야 첫눈을 만들 수 있군요. 황금동전이 제일 좋은 거네요? 어허! 오케이, 계속 가봅시다. 고! 하나. 야이씨. 둘. 야이씨. 셋! 야이씨. 아, 얘가 제일 좋은 거였네. 괜찮아. 나쁘지 않네요. 자, 갑니다. 고! S도 나와요? 여기서? SS 이런 거 상품이 안 나오지. 2번. 오! 여러분, 제가 황금동전을 좀 잘 뽑는 것 같는데요? 잘 뽑는 것 같은데요? 근데 이게 황금동전이 한 개씩만 나와요, 무조건?
무조건 한 개씩만 나와요? 세 개 이렇게 안 나오는 거야? 한 개가 끝이야? 자, 실버거든요? 자, 여러분 실버 나와요, 실버. 자, 5번! 퍼킹. 자, 1번! 퍼킹. 아, 뭔가 불안한데. 오늘 2번 잘 나오는 거지. 2번 가자! 어떻게 제일 후진 게 나올 수가 있지? 아니, 어떻게 제일 후진 게 나올 수가 있지? 뭘 받아야 되죠? 그나마 설지를 받으라고요? 얘가 그나마 낫지 않아요? 얘가 나은 거 아니야? 뭐가 제일 괜찮아? 똑같아 보이네, 내 눈에는. 거기서 거기. 이거 할래. 이어서 가봅시다. 황금 동전 뽑으면 되지. 자, 가봅니다. 3번! 4번! 5번! 쉣. 그래도 제일 좋은 거 뽑았다, 야. 동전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얘만 두 개네. 개이득이에요. 이 정도면 만족. 자, 그럼 우선은 저 5개를 돌렸거든요. 지금 계속 확률을 알아보면 5개를 돌렸는데 황금동전 2개에 구리동전 얘가 아까 3개짜리, 2개짜리였나? 둘, 둘. 그 다음에 연금 하나. 이렇게 떴어요. 근데 이게 10,000원이에요, 지금. 이게 10,000원어치를 돌린 거예요. 10,000원어치 돌려서 지금 이렇게 나온 거거든요. 나쁜 건지 좋은 건지 잘 모르겠어요. 아직은. 좀 더 돌려보도록 할게요. 고. 야, 골드큐브까지는 너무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님? 1번! 3개인데? 2번! 4번! 야! 아.
어? 아이씨. 3개짜리 받아야 되네. 3개짜리. 자, 한 번 더 가봅니다. 고! 아, 실버도 안 나오네. 자, 우선 처음에 5번! 1번! 4번! 야, 씨. 실화야? 아니, 실화냐고. 아, 왜 자꾸 이상한 것만 줘, 씨. 다음. 이번에 빠르게 까보겠어요. 1, 2, 3! 개씨발. <laughs> 개씨발. 개씨발. 아니, 황금동전이 나올 생각을 안 하네. 이게 원래 이런 큐브예요, 이거? 아니, 뭐 실버도 안 나오고, 재미도 없고, 감동도 없고, 황금도 안 나오고. 2, 3, 4! 이씨. 와. 와. 최악인데, 이거? 꼭! 오, 실버! 실버, 실버, 실버! 자. 자. 자, 우선은 가운데로 한번 갈라볼게요. 가운데로. 자, 갈라, 갈라! 아씨. <laughs> 아니, 아직 기회 두 번 남았어. 기회 두 번 남았어. 기회 두 번 남았어. 기다려봐. 자, 아까 푸른항의 가시크라운이 1번에서 나왔는데 지금 3번에 왔어. 그러면 아까 봤을 때 4, 아, 오로라요? 아, 씨발, 흑분 있었는데. 셀머 김살슈 1. 네, 3,000원입니다, 고객님. 자, 저에게 그렇다면, 자, 오늘 만나면 스타벅스 한 잔? 자, 스타벅스 한 잔 사주시면 제가 특별히 셀리언 머플러 드릴게요, 김살슈님.
스타벅스 한 잔 사주시면 드린다니까요. 어떻게, 어떻게. 콜? 씨발년, 한마디도 없는 거 보소. 하여튼간 저 돼지 새끼 저거. 아! 아니지. 제가, 그니까 셀리언 머플러를 주면 내가 원하는 날 내 컨텐츠에 한번 도와줘. 내가 원하는 날. 그럼 내가 줄게. 콜? 대신 내가 하자는 거 해야 돼. 돈을 쓰게 하고 그런 일은 없을 거야. 결정해, 김살슈. 세상에 공짜 없는 거 알지? 아, 맞다. 그러네. 그럼 우선 보관해놓고 기다리자. <laughs> 안 한다 그러면? 뭐 상관없어. <laughs> 자, 다음 거 갈게요. 고! 아니에요. 저 새끼 요새 존나 안 도와준단 말이에요. 이런 걸 얻어가지고 나중에 이용해 먹어야 돼요. 무슨 법방이야, 씨발. 더럽게 제 걸 왜 봐. <laughs> 1번! 3번. 아, 뭔가 불안. 2번? 아니, 왜 구리만 나와, 씨발, 구리게. 아, 존나 구리네, 진짜. 아, 너무 구려. 너무 똥구려. 실화야? 황금동전 달라고. 두 개밖에 못 얻었다고, 지금! 아! 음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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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마. 리간을 못 들었어. 셀리언 머플러를 본인에게 주면 제가 나중에 컨텐츠에 도와달라고 하면 무조건 군말 없이 도와주시라고요. 그럼 드린다고요. 님 가져요. 알겠습니다. 못 뽑지? 한 번도 안 한 거 하자. 3, 4, 5. 실화야? 한 개, 한 개, 한 개 실화야? 역시 하지 말아야 할 것에는 이유가 있어. 왜 하지 말라 그러겠어? 1, 2, 3! 아, 그래도 진짜 열 안 받는 건 뭐냐면, 다행히 내가 안 뽑은 거에서 항상 이런 것들에서 골드가 뜨면 존나 열받을 것 같은데 차라리 그건 안 떠. 차라리 내가 없는 곳에서 못 뽑는 거 괜찮은데, 있는데 못 뽑으면 계열받을 것 같아. 뭔 말인지 알죠, 여러분? 2, 4, 5! 아, 골드가 메인이야. 골크에서 구데기가 나와요? 뭐가 나오는데요? 제일 안 좋은 게 뭔디? 5번, 1번, 4번. 아싸! 음메, 음메, 음메. 자, 이거 하면 그 다음 골드예요. 갑니다. 마지막 거. 고! 자, 여기서 또 황금동전 한번 뽑아보자. 황금동전 한번 뽑아보자. 1번, 3번, 4번! 뭐야! 재료네? <laughs> 헤어 트레이딩 재료네? 받아서 민뚜이 보내줄까? 씨발. <laughs> 어이가 없네. 자! 여기서 이제 긴장하면 되는 거예요? 여기서 긴장하면 되는 거죠. 자, 골드큐브 여러분들 이거 4만원 질러야 할 수 있는 거예요. 4만원. 17개 써야 된대요. 이거 17개 써야 이 상자 하나 열 수 있는 거래요. 자, 엄청나게 돈 많이 투자한 상자 열어보도록 할게요. 3, 2, 1, 고! 빵! 자, 그 18개 거의 4만원 써야 돼요, 무조건. 자! 자, 집중해. 이 딸랑이 소리를 잘 들어야 돼요.
어, 음. 아니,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게 약간 그런 뭔지 알죠? 그 돈소리를 들어야 돼. 그러니까 이게 빵 울리는 소리가 있다니까? 아니야. 돈소리가 들린다니까. 이게 딱 삘이 와. 딱 눌렀을 때 이게, 아! 돈이구나! <laughs> 그치? 야, 수박은 똑똑 두들겨보면 씨발 뭐 다른 소리 나? 다 똑같은 소리 나지? 이거! 씨팔!
이게 진짜 일리 없어. 네가 날 떠나는 게 꿈속인 게 틀림없어. 눈물도 나지 않는 게
<laughs> 실화야? SS도 나와요? 아, 진짜? 아니, SS가 있단 말이야? 여러분, 하나 더, 마지막에 나와야 되는 거야. 자, 1, 2, 4, 1, 2, 아, 1, 4, 5. 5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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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러분. 자, 5번을 누르려면 추천을 빨리 150개 만들어줘. 빨리 6명만 눌러봐봐. 자, 6명만 눌러봐봐, 지금. 1, 1, 4, 4야, 지금. 4 저주받았어, 지금. 아니, 저주받았어, 지금. 이거 1, 50까지 올리면은 딱 5번에서 나온다니까? 자, 지금 빨리 여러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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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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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명. 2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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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명. 오케이, 고!
이게 진짜 일리 없어. 네가 날 떠나는 게 꿈속인 게 틀림없어. 눈물도 나지 않는 게.
5번 나와. 5번 나와. 어떤 새끼야. 5번 나와, 이씨. 5번 나오라고. 아니, 다 시궁창이긴 한데. 아, 아니.
<laughs> 아니, 이거 뭐 받아요? 아니, 받을 게 없네. 아니, 실화야? 너무너무 스트레스 받아. 지금 내가 이거 4만원 주고 사서 이걸 뽑았다는 게 너무너무, 너무너무 상처야, 지금. 아니, 심지어 얘는 유니크 재료를 쓸 게 없어요. 머리를 누가 유니크로 돌려요? 등딱지 돌리지! 아, 머리야. 아, 머리 아파. 아, 머리 아파. 아, 아우, 머리 아파. 잠깐만. 얘가 낫나? 근데 여러분, 이거 들어가는 건 똑같죠? 그러니까 얘가 황금 동전 하나에 구리 15개인 건 얘나 얘나 똑같은 거지, 지금. 그치? 그래도 이거. 왜냐면, 엘라임 크라운은 뽑기에서도 나오니까, 그냥 이거 받는 게. 아, 어차피 뭘 받던! 뭘 받던 개쓰레기야, 그냥. <laughs> 존나 짜증나, 씨발. 황금 동전이라도 하나 뽑아야지. 황금 동전이라도 한번 뽑아봐야지. 진짜 구리다, 진짜 구려, 그냥. 어우, 구려, 어우, 구려, 구려, 그냥. 어우, 구려, 구려. 그냥 구려. 씨발, 구려, 그냥. <laughs> 세 개, 씨발. 아! 4번 하려고 그랬는데. 안 하길 잘했네. 자, 여러분, 4만원 다 했거든요. 자, 지금 4만원을 다 했는데, 우선 나온 거는 아린의 황금동전 하나, 둘, 셋, 4개. 아린의 동전 4개 나왔고, 4개 잠깐만, 이거를 어떻게 보냐면, 이렇게 보면 돼요. 그래서 구리는 둘, 넷, 일곱, 아홉, 열둘, 열넷, 열여섯, 열여덟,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27개. 그러니까 구리동전 27개, 그 다음에 황금동전 4개 나왔네요. 그러면은, 이제, 이 뭐야.
SS는 하나 만들 수, 뭐야, 어딨어 상자. 아, 옆으로 눌러야 되나? 이걸 눌러야 되나 보다. 자, 그러면 이제 SS 같은 경우는 다 똑같아요. 3개랑 25개가 필요하거든요. 그러니까 SS 하나 얻는 거예요. 그러니까 4만원 내고, 4만원 내고 SS 하나에다가 뭐 A템 두세 개 얻는 그런 정도인 것 같아요. 잘 나왔을 때 SS 2개, SS 2개 정도? 2개 얻으면 많이 얻는 것 같네요. 골드 큐브 하나에서 2개 얻으면 진짜 많이 얻는 거네. 그 다음에 S로 할 거면 S는 구리동전이 좀 모자르니까 한 2개? S로는 2개 정도를 내가 골라서 만들 수 있는 정도 될 것 같아요. 4만원 했을 때, 20개 돌렸을 때. 네, 뭐 그런 느낌이네요. 별로 좋은 건 아닌 것 같고. 그냥 만들면 이득 볼 수 있을려나? 첫눈으로 써먹으면은 27개니까 2개. 황금동전 4개. 이게 얼마야? 한 2만원은 건졌나? <laughs> 모르겠어요, 여러분. 잘 된 건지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냥 그런저런 했어요. 근데 원래 지금 제가 이거 10만원 다 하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도저히 아닌 것 같아요.